아침엔 좀 비가 왔는데 지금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벨토벤 시티센터 도착.
오늘은 부흥님이 퇴근하는 길에 갑자기 벨트호벤에서 보자고 해서 외출을 했습니다.
가게들이 소소하게 있는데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확실히 아인트호벤 센터보다는 한산한 분위기.
평일 낮. 평일 낮이라 그런 거 아닐까?
그럴 수 있지. 여기는 뭐지? 처음 보는 가게인데?
<laughs> 불나방.
<laughs> 약 서점 겸 문구점 이런 느낌인데?
음,
들어가 볼까?
뺑.
이게 뭐지? 레시피? 오, 일본 요리 책이 있다.
그래?
응. 하지만 더치로 적혀 있어. 서점이네. 스도쿠. 스도쿠.
<laughs>
오, 종이도 팔아. 그렇군. 가자. <laughs>
흥미 떨어짐.
불나방 같은 여자.
평소 궁금했던 마트도 들어가 봤습니다. 아마도 튀르키예 마트 같아요.
리치. 오. 꿀이다, 꿀.
왜?
우리 꿀 떨어졌는데. 여기 터키 슈퍼가 맞나 봐.
이게 뭐지?
살구.
건살구인가?
그런가 본데?
뭐 이거 오빠도 좋아하는 거 아니야?
말린 살구? 흥미로워. 살구? 이거 다 터키 디저트잖아.
아, 그렇군.
Turkish delight. 향신료. 오. 그 월계수잎 맞지?
검색해볼게. 카레잎.
가래잎.
어,
월계수잎이 아닌가.
카레잎이래. 레몬잎.
월계수잎.
이게 월계수잎이다.
월계수잎 찾았다.
인도네시아산 월계수잎.
Indonesian bay. Bay가 월계수라고 그러지 않았나?
Bay leaf. Bay leaf 맞는데 그러면?
Bay leaf. 그럼 맞나 보다. 얘가 좀 더 상태가 좋아 보이긴 해.
음.
여기도 카이막 파는 거 아니야? 유제품.
어? 까이막! 까이막 한번 사볼까?
이거? 이거?
그거! 그게 왠지 끌려.
냠.
까이막. 갈까?
숙주 안 사도 되나 우리?
숙주 살까? 여기 되게 싸게 많이 판다.
하나 사면 좋을 것 같은데?
그래?
마늘은 안 사도 되나?
마늘?
산마늘이 없어.
마늘. 초코파인가? <laughs>
오.
You know me?
비싸고 양 적은 거.
<laughs> 이거 약간 좀 그럴듯해 보이지 않아?
좋아 보이는 거.
근데 좀 먹기가 어려워 보이는데. 이것도 조금 그럴듯해 보이는데. 이거.
비싸고 양 적은 거. 그 왼쪽에 있는 게 비싼 거 아니야?
얘. <clears throat>
요거? 요거? 딱 봐도.
얘가 비싸네. 얘가 더 비싸니까 얘로 사볼까?
그래. 사보자.
오, 터키 꿀. 처음이야. 새로운 가게에서 장보기.
아.
데이트란 곧 돈 쓰기.
<laughs>
돈 쓰기와 장보기. 뭔가 이상하다. <laughs>
돈을 쓴 것으로 데이트 완료.
집으로 돌아가는데 카니발용 코스프레 옷을 입은 사람들이 종종 보이더라고요.
카니발이 어제 끝난 줄 알았는데 아직 끝난 게 아닌가?
애들한텐 안 끝났어?
어른한테도 안 끝났어. 어른들도 지금 깔깔 상태야. <laughs>
깔깔.
말린 살구. 약간 식감은 감인데 향은 귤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감귤.
<laughs> 달지 않고 꽤 괜찮습니다. 마음에 드는군.
음.
아, 꿀이 들어가 있나? 여기 뭔가 꿀이 그려져 있는데?
안 들어가 있어?
아니, 안 들어가 있어.
<laughs>
안 달아. 전혀. 꿀 팍팍. 꿀이 꾸덕한가 보네.
아니, 좀 생각보다 한국 거보단 묽은 것 같아.
아, 그래? 오늘의 아침, 체리잼 바른 토스트와 카이막 토스트입니다. 그리고 민트티.
어때? 꿀 범벅이야. 꿀 범벅.
맛있다.
응.
쌍란이 나왔다고. 오, 오, 2차전.
2차전? 이것은 바로 2차전.
역시 한국인은 밥을 먹어야 해.
맞아.
2차전 한국인의 밥상.
<laughs>
라이온킹 보는 고양이. 쿠키, 보고 있어?
<laughs> 이놈 자식.
예. 이날은 독일로 장을 보러 왔습니다. 여기는 저희 동네에서 차로 1시간 반 정도 걸리는 독일의 뒤셀도르프라는 곳인데 네덜란드보다 독일이 물가가 싸기도 하고 하나로마트라는 큰 마트가 있어서 더 많은 한국의 식료품들을 좀 더 저렴한 가격에 구할 수 있습니다.
오, 귀여운데? 여기 뭐 동물 모드 있다.
저희는 아직 차가 없어서 뚜종이네 차를 얻어 타고 같이 왔습니다.
영양제 지금 찾으러 가고 있는데? 영양제랑 립밤이랑 샴푸를 하나 사봤습니다. 차도 하나 사고 비건 오메가3와 유산균.
하나로마트 가기 전에 빙수와 붕어빵으로 당 충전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트에 가서 장을 봤는데 둘 다 짐을 하도 많이 들고 있어서 찍어놓은 영상이 없네요.
독일행의 뒤풀이. <laughs>
원래 독일에서 밥을 먹으려다가 그냥 돌아와서 뚜종이네서 같이 밥을 먹었습니다.
된 것 같은데? 오길 잘했군.
오길 잘했어?
보기만 해도 아주 흐뭇하군. 열심히 메뉴를 보고 있는 부흥님.
벨트호벤을 산책하다가 마침 저녁 시간이길래 눈에 보이는 식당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맥주를 시키고 메뉴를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아, 비건 메뉴구나, 이게.
짠!
어, 흑맥주네.
오, 이거 엄청 가볍다.
맛있어.
엄청 가벼워.
<clears throat> 가벼워?
오, 진짜 맛있다.
그거 먹을래?
오,
가벼운 거 취향 아니잖아.
아니야? 괜찮아.
얘도 흑맥주 치고 가볍지 않아?
어, 진짜 맛있다.
<laughs>
흑맥주 먹은 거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 기네스보다 맛있는데?
스타터가 나왔습니다. 짜잔. 잡사 보시게. 발라봐. 뭐가 들었죠? 뭐지?
커리.
아, 커리. 맞아, 커리였지? 맛이 어때?
맛있는데?
맛있어?
맛있어.
오늘의 메인 디시 파스타고요. 스테이크, 감자튀김, 빵.
이건 나무꾼의 스테이크야.
이렇게 나왔습니다. 약간 도끼 모양 그 토마호크 아니야?
어, 그러네.
<laughs>
토마호크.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맛있어? 고기? 라비올리 파스타고요. 여기 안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만두같이. 엄청 맛있진 않네.
음.
<laughs> 스테이크. 커리. 커리 맛이네, 커리.
커리 맛이 좀 나.
맛있네.
맛있어.
기대하지 않았던 감자튀김이 맛있다는
이 소식?
기소식. 맛있다, 맛있어.
암스테르담보다 맛있어?
아, 안 그래, 알지.
음.
거긴 감자튀김계 1등이지. 73유로 호달달달달달달달.